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테크랜드는 다잉 라이트 이의 블러디 타이스 디엘씨가 원래 시월 십삼일 출시될 예정이었으며 가장 최근의 계획은 십일월 십일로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개발자는 날짜가 가까워짐에 따라 이번 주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개최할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그때 관련 정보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테크랜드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이번 주말 십일월 육일 디엘씨 블러디 타이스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많이 공개할 블러디 타이스이라는 다잉 이노우의 최신 에피소드를 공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디엘씨 블러디 타이스에서 플레이어는 플레이어를 죽음, 부, 절대적 화려함의 진원지인 학살의 방으로 안내하는 새로운 스토리 모험을 시작합니다. 이 고대 오페라 극장은 도전과 퀘스트, 놀라운 새로운 무기 유형, 캐릭터 상호작용 및 발견할 비밀로 가득합니다. 블러디 타이스는 여섯 시간 이상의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며 감염자와 접촉하게 될 미션도 적지 않고 인간과의 전투는 삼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최근 개발자 플레이그라운드는 포르자 모터 스포츠 월간 라이브 이벤트에서 포르자 호라이즌 오의 두 번째 확장 팩을 작업 중임을 확인했습니다. 세부 사항은 거의 없지만 플레이그라운드는 이천이십삼 년 초에 더 많은 정보를 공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포르자 호라이즌 프랜차이즈가 새 타이틀 이후에 두 개의 주요 확장과 여러 개의 작은 디엘씨를 개발하는 것은 오래된 전통이므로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오 개발자는 게임의 피씨 버전이 다음 주 자동차 레이 트레이싱, 디엘에스에스 이 점 영, 디엘에이에이 및 에프에스알 이의 향상된 버전을 안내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위의 차트에 따르면 포르자 호라이즌 오는 포르자 비스타 모드의 중간 및 높음 설정에서만 사용됩니다. 초고화질과 극한의 화질 아래 라이트 추적 애플리케이션은 포토 모드, 프리로밍, 레이싱 모드로 확장됐습니다. 장면의 일부 광선 추적 설정 및 반사는 절반 해상도이고 나머지는 전체 해상도 렌더입니다. 코지마 히데오의 신작 오버도스로 의심되는 초저화질 흐릿한 사진 몇 장이 인터넷에 떠돌았습니다. 오버도스는 코지마 프로덕션의 새로운 공포 아이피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프로젝트에 대해 알려진 것이 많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라는 이름의 개인 이 게임에 의심되는 로고를 유출했습니다. 유출자는 또한 마거릿 퀄리가 게임에 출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출처 톰 핸더슨은 이미지가 자신이 본 오버도스의 초기 데모에서 마가렛 쿼리, 데스스트랜딩 이 마마 캐릭터 및 톰 핸더슨이 등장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코지마 스튜디오는 신작 오버도스의 진면목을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소니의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가 미디어 점수 기준을 공개했습니다.
Sometimes it's the only way to protect the ones we love.
포시스퀘어와 브이지씨는 만점과 찬사를 받았고 매체는 평균 구십사 점으로 나눴습니다. 일부 미디어 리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많은 유사한 타이틀을 비교하여 눈에 띄지 않게 보이게 하는 새로운 벤치마크를 설정한 위대한 업적이었습니다.
I know you. God killer. What is it you want from me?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경이로운 작품입니다.
Is it a god of war you came to find?
피에스 플랫폼의 최상위 라인업에서도 눈에 띈다. 극도로 높은 생산 수준은 모든 기대를 깨뜨렸습니다.
You don't really want war, do you, Kratos?
그 엄청난 크기로 인해 이천십팔 년의 갓 오브 워 사는 단순한 프롤로그처럼 보였고 그것은 아마도 우리가 속편해 줄 수 있는 가장 높은 등급일 것입니다.
All that blood on your hands, on your son's hands. I can't talk about it, but I just need you to trust me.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매우 독특한 게임입니다. 대부분의 게임에는 없는 핵심이 있습니다.
But you don't believe in any of it.
놀라운 스토리라인과 놀라운 피날레를 제공하는 매력적인 캐릭터 연기로 이 게임은 최고 수준에 설정한 모든 목표를 달성합니다.
But that's not all that matters. Who's keeping you safe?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복잡하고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게임으로 전작 자체를 놓칠 수 없으며 이 게임은 전작의 수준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Sure about that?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모든 면에서 전작을 능가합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이천십팔 년 갓 오브 워 사의 적절한 연속이자 결말이다. 이미 탄탄한 기반을 바탕으로 게임 역사에 이름을 남기기에 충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What do you even know of God's
새로운 도구와 더 많은 적 유형은 전투 수준을 높이고 더 큰 환경과 퀘스트는 이 속편에 합당한 규모를 제공합니다.
In your lifetimes, has anyone ever worshipped you? Ever prayed to you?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갓 오브 워 사와 매우 흡사하며 이는 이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게임에 대한 찬사입니다.
Can you even imagine that kind of love? No!
소니 샌타모니카 스튜디오는 이미 좋은 거래를 망치지 않고 이전 게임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You don't care about anything beyond yourself, beyond a monster kills without cause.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플롯 깊이와 게임 플레이 역동성 사이의 완벽한 균형을 찾아 새로운 기준을 성공적으로 설정했습니다. 모든 잔인함 뒤에는 진정한 감정적 충동이 있습니다. 영향을 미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른 측면을 고려하지 않아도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소니 산타모니카 스토리 창작팀이 업계 일 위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리뷰가 공개되었으며 플레이스테이션 독점 게임은 대부분의 비평가들로부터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퍼블리싱 당시 리뷰 집계 사이트 메타크리틱에서 구십사 점을 받은 이 게임은 올해의 신작 게임 중 두 번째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게임의 점수는 이천이십이 년에 발매된 엘든링에 이어 두 번째로 높습니다. 프롬 소프트웨어의 타이틀은 메타스코어가 구십육 점입니다. 포탈 컴패니언 컬렉션과 페르소나 오 더 로열도 높은 순위에 있지만 이전 연도의 포트입니다.
Sometimes it's the only way to protect the ones we love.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또한 데몬즈 소울을 앞서는 퍼블리셔 소니의 최고 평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게임입니다.
I know you. God killer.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서는 엘든링만이 소니 산타 모니카의 속편보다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What is it you want from me?
올해 고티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와 엘든링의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Is it a god of war you came to find?
십이월 십삼일에 공식적으로 출시될 칠천구백 엑스티엑스 및 칠천구백 엑스티를 포함하여 에이엠디의 차세대 플래그십 그래픽 카드인 RX 칠천 시리즈가 마침내 출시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RX 칠천 시리즈의 많은 매개 변수는 나비 삼십일 지피유와 최대 만 이천이백팔십팔 개의 stream 프로세서를 사용하는 오 나노 티에스엠씨 프로세스를 기반으로 이전에 알려져 있었습니다. 최고의 플래그십 RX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는 이십사 지비 독립 비디오 메모리, 이십 기가바이트의 비디오 메모리 속도, 삼백팔십사 비트 비디오 메모리 비트폭, 만 이천이백팔십팔 stream 프로세서, 최대 구백육십 기가바이트의 대역폭, Infinity Cache 캐시 기술, 캐시가 장착된 완전한 내비 삼십일 지피유를 사용합니다. 구십육 엠비, 티디피는 삼백오십오 와트입니다. 두 번째 플래그십 RX 칠천구백 엑스티는 이십 지비 비디오 메모리, 비디오 메모리 속도도 이십 기가바이트, 삼백이십 비트 비디오 메모리 비트폭, 만 칠백오십이 stream 프로세서, 대역폭도 매우 빠릅니다. 팔백 기가 또한 Infinity Cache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캐시 팔십 엠비, 티디피는 삼백 와트입니다. 기자간담회에서 에이엠디는 칠천구백 엑스티엑스 사 케이 게임 성능이 육천구백오십 엑스티보다 칠십 퍼센트, 칠천구백 엑스티가 삼천구십 티보다 빠르다고 밝혔으며, 인터페이스 측면에서 RX 칠천 시리즈는 디피이 점 일을 탑재하고 에이브이일 코덱을 지원합니다. 물론 에이엠디는 이천이십삼 년 피씨에 탑재될 엔비디아의 디엘에스에스 삼을 겨루기 위해 기자간담회에서 에프에스알 삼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십이월에 출시된 칠천구백 엑스티엑스와 칠천구백 엑스티의 해당 가격은 각각 구백구십구 달러와 팔백구십구 달러로 약 백사십이만과 백이십칠만 원에 해당합니다. 칠천구백 엑스티엑스의 가격은 이전 세대 플래그십 육천구백 엑스티와 동일한 구백구십구 달러이고 후자의 가격은 약 백사십이만입니다. 칠천구백 엑스티의 가격은 엔비디아가 취소한 사천팔십 십이 지비와 동일한 팔백구십구 달러이며 엔비디아의 국내 가격은 약 백이십칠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레드 게임 뉴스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내일 새로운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